안녕하세요.
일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루친스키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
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등번호 구십이 번 선수입니다. 원볼.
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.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.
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.
타석에는 김재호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 푼 칠 리 한 개의 홈런. 바깥쪽으로 하나. 원볼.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잡아당긴 타구는 왼쪽. 삼 루수 잡고 일 루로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
삼 번 타자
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십일 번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구 리. 속지 않습니다. 원볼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살짝 가라앉는 공이었는데 배트에 걸렸습니다.
빗맞았어요.
이 공 바라봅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
파울이 됩니다. 투투 피치 오 구째 투 앤 투에서 스윙 삼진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.
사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다음 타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일, 이 루입니다. 끌려오지 않는군요. 원볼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은데요.
빠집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
낮은 공을 퍼올렸습니다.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 김재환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지명타자 김재환.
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변화구 타격, 초구 파울입니다. 매섭게 돌려봤습니다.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루친스키 선수입니다.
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.
원 앤 투.
잘 골라냈습니다. 자칫 잘못하면 저 정도에서 떨어지면 끌려 나가거든요.
루킹 삼진 펀치아웃! 공수교대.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는 등번호 사십팔 번 선수입니다.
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바깥쪽의 볼, 원볼. 받아쳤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!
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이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오 리 한 개의 홈런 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가장 때리기 어려운 곳으로 떨어지는 것을 참아냈습니다.
이 구는 빠졌습니다. 투볼.
너무 깊었어요. 주자는 신경 쓰지 말고 타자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.
병살타!
삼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.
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변화구 스윙 삼진! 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.
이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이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육 번 타자 일루수 양석환.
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.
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, 지금.
잡아당깁니다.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강승호.
칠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칠 푼 구 리 한 개의 홈런 낮습니다. 원볼.
유인구보다는 어떻게든지 낮게 투구를 해서 스트라이크 존 근처로 오게 해서 타격을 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빗나갔네요.
볼 카운트 원 앤 원. 우측 안타! 이 루에 이 루에서 세이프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
팔 번 타자 삼루수 허경민.
득점권 상황에서 허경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일 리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째 밀어냅니다. 일 루수 잡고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
구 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.
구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푼 이 리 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들어옵니다. 이 구째 변화구 잡아당겼고 일 루수 일 루에서 아웃. 양팀 점수 없습니다.
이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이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원볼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때려냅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
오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몸쪽 깊게 찔렀습니다. 원 앤 원.
너무 깊었어요.
볼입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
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어요.
내야를 넘지 못합니다.
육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타석의 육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삼 리 원볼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이 구 때립니다. 우익수 내려옵니다. 양팀 점수 없습니다.
삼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삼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일 번 타자
선두 타자는 등번호 구십이 번 선수입니다. 일 루로 일 루에서 세이프.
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김재호 선수입니다.
이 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.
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. 뺍니다. 원볼.
지금 포심인데 약간 빠졌습니다.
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 갑니다. 전준우가 잡았습니다. 일 사 주자 일 루.
삼 번 타자
타석의 삼 번 타자 등번호 십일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 이 구째. 이건 속지 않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.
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. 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욕심을 부릴 만한 그런 카운트였죠.
좌익수 처리합니다.
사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. 원볼. 이 구째. 이 구 타격. 쓰리아웃.
잘 잡았습니다.
잔루 일 루. 양팀 점수 없습니다.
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칠 번 타자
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. 이 루까지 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
팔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득점권 상황에서 양의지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 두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몸쪽 빠졌습니다. 원볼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 조금 더 높은 궤적에서 떨어졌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.
좋은 투구입니다.
타자 쳤고 중견수. 중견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
구 번 타자 일 루수 강백호.
정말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았어요. 굉장히 잘 쫓아갔습니다.
바깥쪽 스트라이크. 이 구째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 잡았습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
일 번 타자 이 루수 김혜성.
타석의 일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끌어당긴 타구입니다. 일, 이 간 빠져나갑니다. 이 루로 한화 이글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스코어 일 대 영.
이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타석의 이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. 주자 뛰입니다. 도루 성공!
스타트가 상당히 좋았습니다.
몸쪽으로 하나 높게 붙였는데요. 투볼이 됐습니다.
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즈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.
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일, 이 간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. 홈으로 성공! 들어갑니다.
삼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.
타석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원볼입니다. 원볼. 이 구째. 이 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원앤원.
멀어 보이죠?
변화구 톡 갖다 댔습니다. 이 루에서 아웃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초로 가겠습니다.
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오 번 타자 지명타자 김재환.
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 때렸습니다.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잡아당겼고 일 루수 잡고 일 루에서 아웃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육 번 타자 일 루수 양석환.
육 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. 원볼.
지금 구위 자체는 나무랄 데가 없거든요. 그렇게 보면 자신이 가진 생각대로 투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겁니다.
안타가 될 뻔했는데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. 파울.
완전히 늦었어요.
투볼 원 스트라이크.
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.
날카로운 타구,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. 이 루 송구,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강승호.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의 칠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의 이 루타 좌측의 파울. 이 구째. 이 구 높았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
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. 파울. 사 구째. 이번엔 속지 않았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.
이 루 쪽으로 앞선 주자 지우고 이 루 거쳐 일 루까지 결국 병살타로 이닝을 마무리합니다.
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변화구 스트라이크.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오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투구수가 현재까지 서른다섯 개. 일 루 쪽을 계속 신경 쓰고 있는 등번호 사십팔 번 선수입니다. 초구. 초구 때렸습니다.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
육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득점권 상황에서 최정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. 원볼.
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땅볼 타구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홈으로!
칠 번 타자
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만루에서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원볼.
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
이 구 파울입니다. 스트라이크! 스윙 스트라이크. 원 앤 투.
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.
잘 맞은 타구인데 중견수가 잡았고요. 삼 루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 삼 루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추가 득점 찬스에 한화 이글스.
팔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팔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이 구째 이 구 파울입니다.
타이밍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커트라도 해내야 합니다.
타자 때렸고 이 루에서 아웃! 일 루! 이렇게 쓰리 아웃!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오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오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팔 번 타자 삼루수 허경민.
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콜이 들리지 않습니다. 원볼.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. 파울. 삼 구 기다립니다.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강한 타구! 유격수 잡아냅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.
어려운 타구를 정말 잘 처리했어요.
구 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초구 났습니다. 원볼.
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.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.
삼 구째 당겼습니다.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. 이 루에서 멈춥니다.
일 번 타자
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구십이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원볼입니다. 원볼.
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.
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.
이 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.
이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볼입니다. 원볼.
빠른 볼을 어떻게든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잡고 들어가면서 카운트를 선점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.
일 루수 밑에 빨려들었습니다.
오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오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구 번 타자 일 루수 강백호.
초구 낮은 존 통과. 낮은 공 때렸습니다. 배트에 어떻게든 갖다 맞추는데 성공. 몸쪽 붙여봅니다. 원 앤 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포수가 잡았습니다.
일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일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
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저렇게 바깥쪽으로 제구가 되어줘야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.
일 루에서 아웃.
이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원볼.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날카롭게 몸쪽으로 들어갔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.
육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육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삼 번 타자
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등번호 십일 번 선수입니다. 투구수가 현재까지 예순 개.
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 스윙 삼진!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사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타석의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때립니다! 투아웃.
오 번 타자 지명 타자 김재환.
타석의 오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낮은 존을 찔렀는데 이 공은 볼. 원볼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높게 떴습니다. 삼 루수가 잡아냈습니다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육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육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삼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.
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원아웃 됐습니다.
역시 최고의 외야수답게 여유가 있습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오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에는 나성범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원볼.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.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변화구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.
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
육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일 사의 주자는 두 명. 득점권 상황에서 최정 선수입니다. 원볼, 원아웃, 주자는 이, 삼 루입니다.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.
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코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.
왼쪽 갑니다. 좌익수가 잡았고요. 홈송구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칠 번 타자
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높았습니다. 원볼. 낮은 공!
포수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
칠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칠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양석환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일루수 양석환.
이 공도 참습니다. 원볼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일, 이간 쪽 빠져나갔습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칠 번 타자 이루수 강승호.
타석의 칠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습니다. 이 구 낮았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역시 부담스럽겠죠? 주자가 일 루에 있으니까 주자가 없으면 좀 나을 텐데.
이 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.
팔 번 타자 삼루수 허경민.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의 팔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이 구째 높게 들어옵니다. 원앤원.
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.
끌어당기면서 왼쪽으로 날카롭게 좌중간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.
구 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.
원아웃 주자 삼 루와 일 루. 득점권 상황에서 정수빈 선수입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 이 구째 돌려봤는데 파울. 삼 구째 파울이 됩니다.
여전히 좋은 타이밍이 아니에요.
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 기다리면서 처리.
일 번 타자
등번호 구십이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 바깥쪽 조금 멉니다. 원볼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도루 성공!
상당히 빠르죠.
세 번째 공 높게 왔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체력이 떨어지면 악력의 힘까지 떨어져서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.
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습니다.
끌려 나왔습니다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
칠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칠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팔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 이 구 파울. 삼 구 삼진.
두산 베어스 구 번 타자
투수 교체를 하네요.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
일루수 강백호.
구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. 다시 변화구. 잡아당긴 타구는 이 루수 정면. 이 루수 잡고 일 루! 일 루에서 아웃.
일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다음 타자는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
일 루에서 멈춥니다. 안타입니다.
이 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.
타석의 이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몸쪽에 볼, 원볼. 이 구 헛스윙, 볼 카운트 원 앤 원.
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.
안타가 됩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
삼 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.
득점권 상황에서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변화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이 구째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.
파울이 되긴 했습니다만 공격적으로 스윙을 잘했어요.
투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.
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팔 회 초
이 번 타자 한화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마운드에는 김대유 선수입니다.
투수 김대유.
이 공 바라봅니다. 원볼.
좋은 볼을 던졌습니다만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어요.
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삼 번 타자
오늘 안타가 없는 등번호 십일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높은 공을 골라냅니다. 원볼.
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.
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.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. 끌려 나옵니다. 무릎 높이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아무리 낮은 볼을 잘 때린다 해도 저 코스에 들어가는 것은 정말 치기가 어렵습니다.
오 구 때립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
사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일 사 주자 일 루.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타자 쳤고 이 구는 파울.
지금도 늦었어요.
삼 구 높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. 삼 루에 추가 득점 찬스에 두산 베어스.
오 번 타자 지명타자 김재환.
득점권 상황에서 김재환 선수입니다. 빠졌습니다. 원볼.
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.
삼 구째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비록 볼이 되었습니다만 좋은 커브였습니다.
사 구 파울.
타자가 불리한 카운트가 되었을 때는 타이밍이 흐트러질 수 있지만 유리한 카운트가 만들어졌을 때는 반드시 좋은 타이밍이 돼야 되거든요.
육 번 타자 일루수 양석환.
바꾸네요.
한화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.
마운드는 이제 최충연 선수입니다.
투수 최충연.
초구 낮은 존 통과.
이 구째 높게 날려오는 이 구째. 볼 카운트 원 앤 원. 주자는 일 루. 삼 구째 밀어냅니다. 오른쪽에 안타! 세 타자 연속 안타!
상당히 센스 있게 지금 안타를 만들어내는 장면입니다.
홈에서 득점!
칠 번 타자 이루수 강승호.
두산 베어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칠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이 구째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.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삼 구는 멀리 하나 뺐습니다. 사 구째를 잡아당기면서 왼쪽 일 루로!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팔 번 타자 삼루수 허경민.
타석의 팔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.
높게 하나 날아왔습니다. 원 앤 투.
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.
들어옵니다. 삼진!
구 번 타자 중견수 정수빈.
타석에는 정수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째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좌익수 쫓아갑니다. 왼쪽에 안타! 홈으로 옵니다.
일 번 타자
동점을 만드는 타임. 두산 베어스.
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한화의 네 번째 투수 김민수 선수입니다.
투수 김민수.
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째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투.
계속 스트라이크 존에서 흘러나가는 투구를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.
선 바깥쪽입니다. 파울.
카운트가 불리할 때는 어려운 코스는 어떻게든지 건드려서 피해 가야 되거든요.
네 번째 공 낮게 왔습니다. 오 구를 때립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잔루는 삼 루 일 루.
팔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.
팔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
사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.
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센터 쪽에 안타. 자, 이 루 갑니다.
오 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.
타석의 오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. 원볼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좌익수 처리합니다.
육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의 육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앞선 주자 처리! 그리고 일 루! 더블 플레이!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.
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.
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
이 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.
선두 타자는 김재호 선수입니다.
이 구는 볼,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빠른 볼이 장점인데 제구가 안 되기 때문에 전혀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.
원 앤 투. 사 구 때립니다. 중견수 이동합니다. 중견수 잡아냈습니다.
삼 번 타자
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삼 번 타자 등번호 십일 번 선수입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받습니다. 이 구 높게 들어옵니다. 원 앤 원.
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양의지 선수입니다.
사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앞선 타석에서는 삼 루타가 있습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좌익수 내려옵니다. 좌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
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칠 번 타자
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 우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
팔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득점권 상황에서 양의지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이 구째 밀어냅니다. 오른쪽. 오른쪽에 안타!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. 이 루자 홈인! 한화 이글스가 끝내기 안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. 스코어 오 대 사. 오늘 경기 이렇게 한화 이글스가 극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중계방송 마칩니다.